서브 버텼고 시간차로 밀어넣기 부용찬 리베로
아, 역시 또 부용찬.
박승수의 스파이크 다시 어택 커버 그리고 박승수가 빈자리 속지 않고 정한용 스파이크 성공!
자, 이것도 연결됩니다. 직선 좋았어요.
자, 이렇게 정한용이나 이준 또 임동현까지 펄펄 날게 되면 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정한용 선수도 대학 리그를 평정을 했던 선수거든요.
네.
그만큼 공격의 테크닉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 직선 쪽 끌어때리는 거 보세요.
그러, 그렇죠. 박승수가 받았고 받고 스파이크 박승수 바운드 자 됐어요.
자, 수비 됐어요.
유광 올렸고 바쁘게 정한용이 움직입니다. 정한용 득점!
아, 정한용 득점이에요.
이러면 모르죠, 대한항공.
네. 자, 분위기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러자 석진욱 감독의 작전 시간 요청.
그건 잡아야 돼. 다리 움직이라 그랬잖아. 지금 승수야 잘하고 있는데.
네. 자, 박승수가 또 받고 같은 위치 그러나 블로킹!
다시 레오 블로킹 정한용.
정한용 분위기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하는 대한항공입니다.
정한용이요, 기본기 좋은데 특히 블로킹 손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볼까요? 그 모양?
그러니까 확실히 안으로 쓸어 담잖아요.
네. 예.
현대캐피탈전에 디그 시도 열다섯 개인데 열네 개를 성공을 시켰습니다.
예. 정한용 가볍게 완벽합니다.
지금도 컨트롤하는 서브였습니다.
네. 정한용의 스파이크 득점. 아직 몰라요, 대한항공.
그러니까 정한용 선수가 지금 굉장히 공격할 때 여유가 있습니다.
네.
서두르질 않아요.
그렇죠.
여유 있게 직선적으로 살짝 돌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테크닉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그러니까 뒷모습만 살짝 보면 곽승석 선수가 전진선 서브. 박지훈이 받고 정한용이 쳐내기 그리고 안쪽에 박명호의 서브.
아, 아 서브가 날카롭습니다.
예. 정한용 스파이크 성공.
그러니까 특히나 직선 쪽, 지금 몸은 완전히 대각 쪽을 보고 있는 정한용인데 직선 쪽을 많이 공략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만큼 몸이 부드럽고 테크닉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곽승석 서브. 박승수가 잘 받고 중앙에서 바운드 대한항공의 동점기에 유광 올렸고 동점기에 정한용 득점!
레오. 자, 정한용 득점.
동점을 만듭니다.
와,
정한용.
정한용 정말 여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직선 공략을 하니까 광명호의 블로킹 위치가 거의 안테나 끝까지 왔거든요.
네.
여기서 대각으로 갔던 정한용입니다.
석진욱 감독 작전 시간.
명우야, 하나 둘 포인트 안 났다고.
정한용이 받았고 받고 스파이크! 유광우가 정한용을 많이 활용을, 활용합니다.
자, 정한용 선수가 이런 경기 내용을 보여주면 앞으로 출전 기회 더 많아질 겁니다.
네.
충분히 아웃사이드 히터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기량이 있는 선수예요.
굉장히 또 안정감도 있고요.